마이린이 전에 학교에 젤리를 가져간 적이 있는데 반응이 짱 좋았대요. 그래서 또 가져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집에 요만큼밖에 없어서 젤리가 더 필요한데 오늘 문방구에 사러 간대요. 문방구에 지구젤리, 쿄호젤리, 눈알젤리도 파나요?
안녕하세요, 마이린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학교에서 시험 백 점을 맞았습니다. 와! 제가 사실 중학교 올라오고 나서 백 점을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거든요. 이십 점 만점 시험이면은 십칠 점, 십팔 점 좀 아슬아슬하게 백 점을 못했는데, 제가 백 점을 맞은 과목은 영어인데 오십, 이십오 개 단어를 뜻과 영어 스펠링을 쓰는 거였어요. 근데 총점이 오십 점인데 제가 거기서 오십 점 만점을 맞았습니다. 제가 백 점을 오랜만에 맞으니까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엄마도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엄마가 문방구에서 돈을 쏜대요. 예! 근데 요즘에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지구젤리나 눈알젤리 또 쿄호젤리를 문방구에서 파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과연 제가 가는 단골 문방구에는 그 지구젤리, 쿄호젤리, 눈알젤리를 팔고 있을까요? 아, 팔면은 무조건 사야겠다. 제가 살 때는 해외 직구를 했거든요. 정말 힘들었는데 아, 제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문방구에 가니까 가서 뽑기도 하고 또 불량식품도 살 거예요. 아, 진짜 기대된다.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고고!
리나, 문방구에 젤리 파는 거 맞아?
아, 맞다니까. 판대.
어, 이상하다. 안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엄마는? 진짜 젤리 팔까요? 젤리 없어도 오늘 리니가 갖고 싶다는 거 다 사줘야겠어요.
오, 문방구 입구에 슬라임 있어요. 새로운 슬라임들이 많이 있네요. Purple moonstone, 뭐 red pearl shining, blue gemstone. 어, 이름이 정말 멋지네요. 약간 마블링이 살아있는 그런 슬라임인 것 같아요. 어, 또 옆에 이건 뭐지? 아, 옆에 있는 건 고스트 컬러 액체 풀이네요. 어, 마블링 액체 풀? 헐, 너무 예쁘다 이거. 여러분, 여기 activator도 팔아요. 어, 제가 예전에 사진을 찍었던 그 슬라임 스쿨 activator네요. 어, 올리비아 슈퍼젤리 이런 것도 있네요. 거의 물 같아요, 물. 오, 이 올리비아 슈퍼젤리는 뭔가 한번 만져보고 싶지 않아요? 어, 이거는 음식인가요? 오븐에 구운 매콤한 치킨? 또 돈가스 치킨 먹는 거 만드는 거네요.
어머, 요즘에 이렇게 스노우 파우더도 소포장으로 나오네요. 이만큼이면 한 통 갖고 놀기 충분하겠다.
이거 학교에서 많이 봤는데, 이 해바라기? 학교 애들이 막 팔에 많이 차고 다니는데?
아, 이걸 팔에 차고 다녀? 어, 엄마 이거 사고 싶다. 이거 마음에 드는데? 뾰롱. 오, 예쁜데? 어, 바람개비 이렇게 달려가면서 오, 잘 되잖아. 재밌다, 재밌다.
오, 이런 기 올라가죠. 오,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. 근데 아쉽게도 사이즈가 안 맞네요. 제 머리가 큰 건지 아니면 이 모자가 작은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.
머리가 큰 걸로.
아휴, 그러지 마. 근데 모자가 좀 조금 작네요. 이것도 아쉽다. 또 문방구 왔으니까 지우개 하나 사야겠죠? 오, 이거 엄청 예쁘다, 이거. 색깔이 캬, 너무 예쁘네요.
어? 이거 뭐냐, 그 학교 친구들이 많이 쓰는 건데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요. 잘 지워지는 거라 하니까 전 이거 사야겠어요. 어, 저는 그동안 중학교에서 볼펜을 가지고 공부했는데 친구들이 샤프 쓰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문방구 온 김에 샤프 좀 사야겠어요. 오늘은 엄마가 쏘는 거니까 한 두 개 정도 사도 되겠죠? 오, 예쁜 거 엄청 많다. 오, 이런 것도 있고. 근데 저는 이렇게 얇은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손이 작으니까. 근데 저는 좀 까만색이 멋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거 하나 사고 한번 잡아볼까요? 음, 네, 괜찮네요. 이거 하나 하고, 음, 또 어떤 걸 사지? 음, 이거 색깔 좀 예쁜데? 아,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더 굵게 있긴 있네요. 어? 이거 좀 색깔 예쁘다. 오, 그립감 되게 좋다. 어, 여러분 저 이거 살래요. 제가 사는 샤프의 기준은 그립감이 좋고 또 좀 작은 거 사이즈. 네, 그런 거 좋아요. 샤프를 샀으니까 샤프 심도 사야겠죠? 샤프 심은 얇은 게 좋은가 굵은 게 좋은가? 제가 샤프를 진짜 그동안 쓴 적이 없거든요. 샤프 제가 개인적으로 사는 것도 이게 진짜 처음이어서 그냥 제 마음대로 고르긴 했는데 괜찮나요? 샤프심은 얇은 게 좋은가요? 굵은 게 좋은가요? 제가 학교에서 보니까 여자친구들은 좀 얇은 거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 샤프심 종류가 다양하네요. 영 점 구, 영 점 칠, 영 점 삼, 영 점 이, 영 점 오. 어, 어떤 거 사야 되지? 근데 숫자가 영 점 오가 써져 있는 게 제일 많이 있어요. 저는 샤프를 처음 써보니까 그냥 가장 많이 있는 영 점 오를 살까요? 연필이 진하게가 써져 있잖아요. B가 보통이고 에이치비가 좀 더 연한 거거든요. 근데 저는 투비 연필을 가장 많이 썼거든요, 그동안. 그러니까 좀 진한 이 투비 연필, 좀 연한 건 별로더라고요. 투비 샤프심 영 점 오. 어? 이거 저 옛날에 샀던 건데? 제가 한 사 학년 때쯤에 샤프를 잠깐 썼던 적이 있어요. 그때 썼던 샤프심이 바로 이 골드 샤프심입니다. 와, 샤프 사니까 뭔가 좀 설레네요. 잘 쓸 수 있겠죠? 샤프심은 안에 양이 많아서 하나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이게 뭐지? 약간 진짜 막대기 같은데 이게 뭐예요?
사비연필 끼워서 쓰는 거예요.
이거를 여기에
하지 말이나 최근 장난칠까.
왠지 부서질 것 같다. 어, 과연 여기에 지구젤리, 눈알젤리, 또 쿄호젤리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네모 스낵, 새콤장, 제가 많이 먹는 새콤장들이 있고, 친구들 많이 먹는 아폴로, 아폴로도 있고, 어? 이거는 좀 매운데 맛있더라고요. 고추 양념포. 음, 여긴 없나? 코코타임도 있고, 어? 마팡? 어, 이건 물고기네요. 어, 이거 미니베! 저희 학교 친구들이 많이 먹는 거거든요. 이거는 두 개 사가야겠다. 예, 두 개. 이거는 일본 젤리인 것 같네요. 어, 이건 일본 젤리인 것 같고, 번호번도 있고. 콜라랑 쭈쭈 이게 뭐죠?
처음 보는 불량식품이네요. 그리고 포포, 오, 포포도 있고 크런치 쿠키? 어, 이거 좀 맛있어 보인다. 콩스빈도 있고 크레이지빈도 있고. 어, 이건 뭐야? 드래곤? 어, 이거 뭐 사탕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옛날에 먹었던 것 같은데. 음. 근데 지구젤리, 눈알젤리, 그 쿄호젤리가 어딨지? 음, 이건 있을 것 같은데. 밑에도 한번 볼게요. 어, 여기에도 초코퐁듀하고 뭐 사탕. 여기에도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키커볼이 아니라 매직 사커볼이 있는데? 내가 지금 공을 발견했는데 이게 약간 다르다니까?
어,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만져봐.
똑같은데?
달라.
똑같은데? 나 사실
아니, 여러분 키커볼하고 다르지 않아요? 엄마, 나 이것도 하나 사주면 안 돼? 뭔가 아니, 엄마가 사주기로 했잖아, 마음대로.
축구공 됐어. 그만 사.
약속을 지켜야죠. 그러면 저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슛을 잘 못 차기 때문에 이걸로 약간 대리만족을 하는 게 있거든요. 이거 왠지 잘 찾을 것 같아요. 이거 살게요. 아, 아쉽게도 누나젤리랑 지구젤리랑 또 쿄호젤리 없네요. 아, 그거 맨날 해외에서 사니까 한 달 넘게 기다려야 오는 거예요. 불편해서 또 여기 있다 하니까 좀 기대했는데 이 문방구에는 아쉽게도 없네요. 아, 아쉽다.
엄마가 내일 수입상가 가서 사올게. 어머, 샤프랑 샤프심도 샀네. 공부하려나? 응.
우와, 키커볼입니다. 키커볼. 오, 좋다 좋다. 이거 진짜 제대로 운동화 신고 하면은 엄청 잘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뽑아 보면은 보면은 어? 오, 뭐야? 지우 지우? 여러분, 일 등 지우가 나왔어요. 마리모 키우기. 오늘은 왠지 와, 금손이 좀 강림한 것 같아요. 와, 이런 게 나오다니.